아, 근데 이거 너네가 공감하기 너무 어렵잖아. 이거 라디오도 그렇고 TV도 그렇고 너네가 잘 안 보잖아. 보나? 나도 안 보는데. 나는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 난 라디오도 들었어. 아, 너무 오래전 사람 같다. 자, 라디오 provided. 라디오는 제공했다. 어? 네, 제공했다요. 라디오는 제공했다. Driving force 하면 운전하는 힘이 아니고 얘가 원동력이란 뜻이 있어요. Driving. 원인이라고도 돼. Drive가. 원인. 아니면 유발하다. 동사로도 쓰일 수 있고 drive 단어 되게 어렵습니다. 아무튼 driving force면은 야기시키는 힘, 그러니까 원동력이에요. To solidify. 얘는 아우 야, 이 단어가 되게 거시기하다. 밑에 나와 있니? 나와 있을 거야, 이거는. 얘는 굳히다야. 자리 잡게 하다, 굳히다 그런 거. 자리 잡기 위해서 the era of pattern. Wow, 야, 잘못됐다 이거, 그지? 이게 애착, 애용 이런 뜻이에요. 애용의 시대를 굳히기 위해 굳히기 위한 force 꾸며주는 거로 해야겠다. 원동력을 제공했다. 와, 첫 문장 미쳤는데? 와. 그러니까 라디오라는 게 애착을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착의 시대를 만들어냈다. 옛날에는 막 동네에 하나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건 나 태어나기도 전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However, 하지만 the invention that 발명은 that soon followed 뭐야? 곧 따라와졌던 따라갔던 발명. 이거 TV 얘기하는 건가? 따라갔던 발명. 이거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조심해야 될 거. Remains 다음에 뒤에 보어가 나오잖아요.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아니면 여전히 뭐뭐다. 그걸 찾아봐. 어디게요? 요 to this day 뒤에 있는 게 보어예요. 얘는 수식어고요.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거야. The most significant communication medium. 얘는 매체라는 뜻이에요. 크기 뭐 그런 뜻도 있지만 매체라는 뜻이에요. 미디어의 단수 형태야. 너네 이거 알죠? 뭐죠? 박테리아. 복수예요, 복수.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단수가 돼요. 똑같은 거야. 미디어가 복수. Medium 하면 단수. 그런 뜻이에요. 이거 왜 설명하냐면 너네 학교 시험에 이거 품사 변형하는 게 나와. 형태 변형하는 게. 그래서 이런 게 떠드는 거예요. Most significant 가장 중요한 의사소통 매체로 <clears throat> 남아있다죠. Remains가 있었으니까.
그 뒤에 곧바로 이어졌던 발명이 오늘날까지 가장 중요한 의사소통 매체로 남아있다. That 이게 꾸며주는 거죠. 매체를 꾸며주는 거예요. Has influenced 영향을 미친 거지. 영향을 미친. And aided 그리고 도운 거죠. Aided the development of sport. 아, 스포츠랑 관계가 있는 글인가 봐. 스포츠의 개발, 발달, 발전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치고 도운 매체래요. Who knew? 누가 알았을까? 이제 물음표 있으니까 Who knew 하면 누가 알았을까 뭐 이런 거야. What sportscaster Bill Stern, 이건 그냥 이거 이름인 것 같고요. 스포츠캐스터인 빌 스턴이 questioned 하면 의문을 제기했던 거죠. 의문을 제기했던 것이라고 해야 돼요. What으로 시작했으니까. And introduced 그리고 도입했던 것 in 1939 1939년에 이 사람이 의문을 제기하고 도입했던 거 뭔지 모르겠어. 뭐 그런 게 있었나 봐. 것이 would enhance 강화시킬 거라는 것을 누가 알았을까요? 여기서 끊어야 돼요. 동사에서. The growth 성장을 강화시킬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그리고 발전을 of sport 스포츠 마케팅에. 와, 스포츠 마케팅 관습, 관행, practice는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네, 미안하다. 이거 단어가 너무 어렵다. Practice가 연습 말고 관습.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행하는 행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연습일 수도 있는 거고 관행일 수도 있는 거야. For decades는 수십 년 동안입니다. Decade가 10년이니까. The display platform. 얘는 뭐라고 되냐?
전시.
아, 근데 전시가 아니야. TV잖아, TV. <laughs> 이거 뭐라 해야 되지? 그냥 display platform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 얘기하는 거야. 보여주는 거. 방송 나오는 거. The television. 이거는 즉이죠, 즉. 동격이야. Display platform, 즉 텔레비전은 though, 어이구야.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인데 though를 써서 했으니까 뭐뭐이지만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airing 방송을 송출하지만 two average baseball teams 두 개의 평균적인 보통의 야구 팀들을 방송을 하지만 battling for fourth place는 뭐냐면 4위권 다툼이에요. Battling 4위권 다툼을 하고 있는 평범한 야구팀 두 개를 방송하고 있을 뿐이지만 provided 그 요 텔레비전이 제공했대. 얘 동사야. Incredibly formidable 이 강력한이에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그리고 이득이 되는 수익성이 있는 union 조합이죠. Between sports and American public. 스포츠와 미국 대중 사이에 엄청나게 강력하고 이득이 되는 연합을 만든 거예요. TV가. 너네 야구 경기가 있는데 너네가 중계를 못 본다고 생각해봐. 이거 대중성이 있겠어? 없잖아. 우리 가서 봐야 되는 것만 해야 되잖아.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TV로도 볼 수 있어야지, 못 가면. The television provided, 텔레비전은 제공했다. Means 도구를 제공한 거야. For sports. 조심해. 의미상의 주어예요. 스포츠 조직들이, 스포츠 단체들이 to expand. 얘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러니까 to expand는 확장하는 거지. 확장시키는 수단입니다. 스포츠 단체 조직들이 확장시키는 네, 수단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이걸 꾸며주는 거야, means를. Their market. 그들의 시장. 아, 이거 다 presence를 너네가 모를까? Presence 뭐야? 유리야, presence 뜻 뭐야? 어? 존재란 뜻이 있잖아요. 존재. 그럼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시장의 존재를 확장시켜. 존재 뭔가 살짝 좀 이상하지 않냐?
영향력, 영향력.
어? 어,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입지야, 입지. 입지. 존재감 뭐 이런 뜻이 돼요. 이해돼요? 그런 뜻이 있어, presence가. 시장의 영향력 또는 뭐 입지 아니면 인지도 뭐 이런 거를 확장시키는 도구래요. 그리고 unique opportunity. 첫 번째 수단이었잖아요, 목적어가. 두 번째 목적어는 unique opportunity예요. 독특한 기회예요. 그러니까 고유한 기회, 유일한 기회 for marketer. 얘도 의미상의 주어. 그 파는 사람들이야, 마케터들이 to engage 참여시키는 거지. Their public 그들의 대중을. 얘는 사실 참여시키다 말고 연관시키다 이런 뜻 있잖아. engage가 빠지게 하다야. 완전 홀딱 빠지게 하는 거야. engage가 그런 뜻이 있어요. engage. 그래서 너네가 engaged라는 애가 뭔가를 수식하잖아, 사람을. 그럼 그 사람 엄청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지금 거기 완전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 engaged라는 표현이. engaged. 그러니까 걔가 능동이 되면 빠지게 하는 거야. 집중하게 하는 거야. 먼저 끌어들인 거예요. The notion of 개념이죠. 개념. 개념인데 picture being worth a thousand words, 수천 개의 말보다 그림이 사진이 더 가치가 있다는 거죠. Being worth. 아무튼 요거라는 개념은 became reality, 현실이 됐다. With the invention 개발과 함께 TV 얘기하는 것 같아. And its intervention 그것의 개입과 함께 현실이 되었다. 그러니까 TV가 영향력이 어마어마했다. 네.
나는 이걸로 봤었는데 너네 이런 거 본 적 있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TV? 나 이걸로 봤어. 나 이렇게 돌리는 거 있었어요. 여기 안테나 있고 이렇게 잘 안 나오면 이렇게 쾅쾅 하면 나와. <laughs> 그래서 여기 갑자기 이렇게 선이 막 이렇게 가요. 이렇게 어 이러는 거야. 중계 보다가.